주여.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아버지께 돌리옵나이다.
가운데 삶을 이뤄가고 또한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주간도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가운데 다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하지 못하며 우리가 예수님의 헛소리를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난 한 주간 살아가면서 아버지께 많은 감사를 드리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기도하지 아니하고 성경을 읽지도 아니하고 전도를 하지도 아니하고 여러 아버지 뜻대로 행하지 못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불신앙을 이 시간에 회개하오니 우리 하나님이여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한 주간 첫날 오늘 아버지 이 부활을 기념하는 이 주의 날에 우리가 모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인 성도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한 주간 도 아버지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되어서 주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가운데 우리 믿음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이 택하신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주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나의 아버지 건강과 상황과 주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아픔의 주님 가정의 신앙과 하나님 그 앞에서 주님의 지킴 가운데 또한 이 집회가 안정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모든 하나님 가정을 돌이키시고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아버지 여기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이 시간에 간절히 저들이 간구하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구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역사하시옵시고 축복하심을 아버지 찬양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모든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의 결단을 치유하여 주시되 또한 아버지 우리의 나의 스스로를 바라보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심을 찬양하나이다. 오 믿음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고다 크시도다. 크고 크고다 크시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계획하심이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할렐루야. 믿음. 믿음은 육안으로, 육적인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도란 이름을 가진 자마다 믿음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믿음이 크고 어떤 이는 믿음이 작습니다. 어떤 이는 믿음이 약하고 어떤 이는 믿음이 강합니다. 여기 모인 우리 중에도 믿음이 큰 자가 있고 믿음이 작은 자가 있고 또 믿음이 약한 자가 있고 믿음이 강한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실한 믿음은 반드시 실천이 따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있다, 나는 믿음이 좋다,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 믿음에 합당하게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말, 즉 주의 사랑을 전하면서도 사랑의 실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성도들을 향해서 실천을 통해서 발견되는 믿음의 승화를 역설했습니다. 우리가 본문 14절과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독독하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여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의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은 말뿐만 아니라 실천으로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본문에서 나타내신 믿음의 방점, 믿음의 강조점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런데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이 지금이야말로 주의 사랑을 실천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과 같이 국내적으로 여러 환난에 직면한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중에도 많은 이들이 문재인 정부의 소주성 경제 정책 실패와 코로나 여파로 인해 파산하고 지금까지 곤궁한 자들이 더러 있습니다. 또 2023년 2월 6일 튀르키예 국민들이 대지진으로 인해서 4만 8천 명 이상이 사망하고 4만 9천 명 이상이 부상하고 6천 채 이상의 건물이 파괴되는 재난을 만났습니다. 시리아 국민들이 9,300명 이상이 사망하고 또 2023년 9월 9일 모로코 국민들이 지진으로 최소 3,000명 이상이 사망했고 지지난주에 최소 6,000명 이상이 부상을 당하는 재난을 만났습니다. 또 2023년 9월 11일 리비아, 그러니까 지난주에 데르나 시민들이 홍수로 인해서 최소 1만 2천 명이 사망하고 10,000명 이상이 실종되는 재난을 만났습니다. 이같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재난이 발생하여 고통 가운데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환난 가운데 놓인 자들에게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아름다운 말만 하지 말고 아름다운 실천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적은 것이나마 그들이 고난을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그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의 손길이 되도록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동기를 가지고 고난 당한 자들에게 마땅히 도움의 손길이 되도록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연유에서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도 도움의 손길이 돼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라, 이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창조를 믿기 때문에
첫째로 하나님의 창조를 믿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맹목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것을 명령할 때는 거기에는 충분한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서를 통해서 자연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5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에서 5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더욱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당신과 당신의 모양과 형상대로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물이 복되게 하셨습니다. 특히 만물을 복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인류가 거처할 곳을 창조해 주시고 또 인류의 생존을 위한 열매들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햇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이 땅을 주시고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원초적인 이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말씀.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다스리라 하시니라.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당신의 창조 사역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주 하나님을 믿는 자는 사랑에 빚진 마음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라는 동산에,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에 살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을 밟고 다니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월 성신의 혜택을 누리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농작물의 열매를 맺게 하셔서 일용할 양식을 풍성하게 먹을 수 있구나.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수를 마실 수가 있구나.
아멘.
라고 하나님의 창조를 진실로 우리가 믿으면 매일매일 감사와 찬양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는 감동이 있어요. 우리는 내 스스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게 하시니까 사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자는 사랑에 빚진 마음으로 재난당하는 자들에게, 환난당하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 손길을 내밀어 그들의 고난에 동참합니다. 마음으로 동참하고 물질로 동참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신명기 15장 11절 말씀.
신명기 15장 11절 말씀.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이거 하나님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 당하는 자를 손을 내밀어 우리가 구제하고 도울 때에도 내가 하는 것처럼 하면 안 돼요. 내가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는 것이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여기서 가난한 자란 실제적으로 물질이 가난한 자를 가리키기도 하고 또 재난당한 자, 환난당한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우리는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재난당한 자, 환난당한 자들에게 여러분 아름다운 긍휼의 손길을 펼쳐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주 하나님의 구원을 믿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주 하나님의 구원을 믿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죄의 삯이 사망이기 때문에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러니까 사망을 영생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속죄의 은혜를 주시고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영생의 은혜를 주시려고 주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주 예수께 인류의 죄를 담당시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여 말만 하지 말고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기꺼이, 우리가 아까운 마음으로 하지 말고 기꺼이 마땅한 일로 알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장래에 좋은 것으로 거두고자 하는 자마다 장래에 좋은 것으로 거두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이 도움의 손길을 마땅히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잠언 21장 13절 말씀.
잠언 21장 13절 말씀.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여기서 가난한 자가 고통하는 모습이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난한 자는 환난당한 자예요. 경제적으로 곤궁한 자일 뿐만 아니라 환난 가운데 처해 있는 자예요. 환난 가운데 처해 있는 자는 도움이 필요해요. 그래서 부르짖는 거예요. 말로 부르짖기도 하고 행동으로 부르짖기도 하고 여러 모습으로 그들이 이 세상을 향해서 도움의 손길을 바라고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금년 한 해 동안 자연 재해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그리고 모로코와 리비아 국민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국내뿐만 아니라 어디서든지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영원히 죽게 된 인류에게 또 여기 모인 우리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준 것 같이 우리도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헌신했던 사랑의 정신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18장 7절에서 8절 말씀.
창세기 18장 7절에서 8절 말씀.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앞에 그들이 먹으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은 항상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위한 헌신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창세기 14장에서 가나안 남북전쟁이 일어나자 자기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군대를 데리고 가서 대적과 싸웠습니다. 북연합군이 롯이 거주한 남동맹국을 제압하고 자기 조카 롯과 그곳 사람들을 끌고 갔다는 소문을 듣고 가서 막강한 북연합군과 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승전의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정신이 많은 사람들을 종의 멍에로부터 자유하게 하였습니다. 더욱이 그는 일상에서 긴 여행에 지친 길손들을 적극적으로 영접하여서 풍성하게 대접하고 쉬어가도록 하였습니다. 어느 날은 여호와께서 두 천사들과 함께 나타나셨는데 아브라함은 그들이 여행에 지친 길손인 줄 알고 그들을 영접했습니다. 영접하여서 그냥 아름다운 그런 양을 잡고 그 음식으로 풍성하게 해서 그들을 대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게 되었습니다. 길손인 줄 알고 대접을 했는데 하나님과 천사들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의 정신으로 섬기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무자한 아브라함에게 그 나이 100세 아들 이삭을 낳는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천국을 믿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셋째로 천국을 믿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여러분, 주 예수께서 공생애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서 위대한 믿음의 결과물에 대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현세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낭비하여 쾌락을 쫓았던 부자는 결국에는 음부에서 고통을 당했고, 거지가 되었음에도 현세에서 신앙을 지켰던 나사로는 낙원으로 가서 즐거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신앙이 분명한 성도마다 천국에 들어갑니다. 낙원으로 갑니다. 거지같이 비천하고 소망 없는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천국에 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같이 신앙의 능력은 위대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즉 우리는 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의 일을 생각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 영의 일이란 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영의 생각이에요.
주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영의 일이에요. 이 세상의 소망이 아닌 내가 뭘 하고 싶다, 뭘 되고 싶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쫓아서 실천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때문에 영의 일을 좇는 자는 낙심한 자를 위로하고 또 그들에게 힘을 줍니다. 또 곤궁하게 된 자들을 구제하여 힘을 줍니다. 그런즉 우리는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 대한 소문을 들을 때마다 강 건너 불보듯이 하지 말고 마땅히 그들의 처지를 헤아려 위로하고 구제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38절 말씀.
누가복음 3장 38절 말씀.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먼저 주라, 먼저 주라고 했을 때 준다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 섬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내가 준다고 해서 무리하게 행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 섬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마음이 아픈 자에게 위로해주고 재난당한 자들이 두려웠던 순간들을 잊어버리고 잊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때문에 섬김의 정신이 투철한 저와 여러분이 자연재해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자들이 속히 그들의 보금자리를 되찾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줘야 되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후원을 아끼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우리는 작은 물줄기가 모여서 시내가 되고 강이 되고 바다가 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지난주에 발생한 모로코와 리비아 국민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교회적으로 또 여기 모인 우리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여 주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주의 마음을 좇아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